안녕하세요. 로즈베리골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I love E라는 카카오 게임을 한번 소개해 주려는데요. 이 게임은 살짝 재미가 있긴 있어요. 자, 라이브, 이게 더 훨씬 빨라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 로딩 다 했어요. 옷도 이렇게 그냥 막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전 이미 해가지고 선택 중에서 아무거나 해주세요. 일단 예, 미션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있어요. 제가 지금 골드가 많거든요. 옷을 막 제작하고 이런데요. 자, 일단 아케이드라는 것은요. 저녁 8시야? 9시 17분. 결과 확인할게요. 8등이네. 8등도 좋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제가 오늘 어제 깔았구나. 그런데 오늘 진행했지? 오, 나 2등이구나. 여러분, 날개가 좋을까요? 트로피 좋을까요? 제 생각엔 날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gasps> 와, 날개 돈이 194금. 엄청 좋네요. 오씨, 1등! 얘야. 아, 역시 이럴 줄 알았어. 하긴 그래도 2등 효과도 뭐 나은 거지 뭐. 근데 거리 고양이여가지고 오는 거 그래서 다음 시간에. 네, 알겠어요. 아나운서. 미션 2개 있네. 1 보상받기 이렇게 막 누르면 돼요. 그 다음 도전에 들어가서 보상받기 이렇게 많이 모으면 뭐 살 수가 있어요. 여기 월드 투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어차피 게임 시작할 때 설명해 줄 거예요. 월드 투어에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레벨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단 입장할게요. 여기서 막 설명해 주는데, 우리 집에 놀러와요. 주소는 여기.
그래서 오긴 했는데 여기 맞나?
제니님 나오셨군요.
제가 좀
일주일 연속 오디션인데 보석 같은 친구들 찾기가 힘드네요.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맥스 ENT는 군일의 회사잖아요. 그리고 제니 씨는 그 회사의 CEO고요.
저 그런데.
그런데 제가 CEO님의 집에 올 거라고 하니까 제 친구가 자기도 꼭 와보고 싶다는데 어쩌죠?
그래요? 당신이라면 당신의 친구도 괜찮겠죠? 그런데 그 친구.
나 혹시 남자예요?
네, 저의 남자 사람 친구요. 그렇다고는 해도 제 민낯을 보여줄 순 없죠.
꾸미지 않은 듯 자연스러운 패션이 필요하겠어요.
그럼 제가 CEO님 드레스룸으로 가서 괜찮은 옷이 있나 스캔해볼게요.
남자 사람 방문해도 문제 없도록요. 제대로 찾아온 건 맞겠지? 얘는 잘 아지도 못하는 사람 왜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야? 남자 사람 깜짝 방문. 이게 눌러야? 이거 아빠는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깜짝 방문이니까 뭔가 자연스러운 화장 같은 걸 하는 건데요. 꾸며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막 하이를 막 이루는 건데요. 일단 이런 캐시와 요 다이아몬드 저런 게 많이 필요해요. 일단 하이 같은 걸 이렇게 입혀줘요. 근데 요 컬러 뭐 이렇게 써있는 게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요. 어때요? 예쁘죠? 자, 이렇게 해서 바꿨는데 이게 회가 있어요. 근데 요 회가 지금 이거 다 떨어지면 못 쓰는 거거든요. 근데 컬러를 바꾸면은 다시 15회로 돼요. 이게. 그래가지고 한번 아무거나 하나 바꿔볼까요? 그래, 그러면요. 제일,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많은 거. 근데 이게 120개나 들어가지고, 이거 엄청 많다. 이렇게 해서 선택하는 건데요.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꾸미는 거예요. 전 뭔가 이렇게 화려한 색은 말고 살짝 점점 약해지는 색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그러면 해보게 돼요. 자, 일단 120개를 썼고요. 자, 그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다 완성된 거예요. 제가 이것도 바꿨거든요. 검은색이었다가. 자, 그럼 캐주얼 하의를 입었는데요. 일단 하의를 입었어요. 이제 상의를 입어야 돼요. 자, 민소매 상의라면은 뭐로 해야 되지? 이렇게 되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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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일 높네. 이렇게 하면은 얘가 cute가 제일 높은데? 그래서 차라리 상점에 가서 옷을 살 수가 있어요. 옷을 가서 상의를 요거요? 민소매 상의라는 건데 순수로 해야 돼. 민소매 상의는 맞는데. 좀 높은 게 더 좋겠죠? 민소매 상의면 요거 아니면 요건데 근데 너무 그렇지 않나? 그냥 난 요거. 하지마 김도영. 이게? 요거? 이거 숫자가 많을수록 더 좋은 건데. 오, 이거 예쁘다. 근데 민소매 상의가 아니야. 일단 숫자가 높은 것부터 해볼까요? 자, 그러면 일단 요걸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그냥 뭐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저거요. 미션 완료는 상관없어요. 네, 구매를 하고, 여기 검색해서 옷을 막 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하의 신발 이렇게 이쁘게 꾸미는 거예요. 이게 피부색, 얼굴, 신발 헤어. 그 전에 먼저 그걸 선택하는데 저는 원더걸 헤어랑 상의는 먼저 예전에 요거랑 요 클럽 스트라이프 티셔츠, 하의는 와이드 데미지 데니스, 이건 다 제가 색깔 바꿔가지고 이상하게 보이는 거고, 신발은 요 메탈 스크랩 샌들 한 거고요. 얼굴은 온화한 얼굴인가 순한 얼굴인가 뭔가 밝은 피부색을 이렇게 먼저 고르면 그걸로 지정돼요. 근데 여기 상점에 들어가서 사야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꾸며서 하면 되는데 헤어를 이제 할게요. 헤어는 캐주얼 하이하. 이게 낫나? 이 원더걸 헤어가. 전 일단 이걸 할게요. 민소매 상의는 아니어도 일단 이쁘게 꾸며봐야죠. 신발은 요거.
이거 스니커즈 이렇게 맞거든요. 이제 그러면 이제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됐고요. 괜찮을 거야. 근데 막 여기 포토타임도 있어요. 이쁘다.
그래서
자, 이제 포토타임! 항상 포토타임이 있는데 제가 레벨 처음보다 높아서 이런 게 이렇게 나와요. 카메라가 이렇게 캡처 때 이렇게 하면 찍으면 돼요. 포토타임 66, 871점이에요. 결과 하이. 근데 이거 이쁘다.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려줘서 고마워요.
아, 안 돼. 별 한 개야. 왜 하필이면. 괜찮아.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바이바이.